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가솔린에 함유된 벤젠의 이제 에이에프알 무게 기준을 구하래요. 네, 공연비죠, 공연비. 이거 보면은 이제 공식은 요거죠. 그래서 해보자면은 일단 반응식을 쓰면은 연소 반응식 씨육에이치육 플러스 칠 점 오 오투는 육 씨오투 플러스 삼 에이치투오입니다. 그래서 요거 보면은 어, 엠에이 요거 일단 이제 산소죠, 산소. 아, 공기죠, 공기. 네, 공기니까 일단 칠 점 오를 곱한 다음에 무게 기준이니까 영 점 이삼이죠. 영 점 이삼이분의 이제 산소의 분자량 삼십이죠. 그리고 이제 밑에는 이제 벤젠의 분, 그 분자량 칠십팔, 그리고 이제 몰수 일이죠. 네, 여기가 일. 그래서 요거 이렇게 쓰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십삼 점 이육이고요. 어, 여러분들 그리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런 공식 있잖아요. 여기 부분 이거 안 쓰셔도 됩니다. 네, 이것도 안 쓰셔도 되고. 그러니까 구하시오 하면은 실제로 이제 풀이란이 있어요. 그 풀이 과정 정리란이 이것만 쓰셔도 돼요. 네, 뭐 이것도 써도 되고요. 네, 그러니까 요거 반응식 쓴 다음에 요거 써도 되고, 아니면 요거 안 써도 되고 그냥 요것만 쓰면 됩니다. 어차피 채점감들은 알거든요, 이게 어떻게 나왔는지. 무튼 정답은 이렇습니다.